네, 츳똥이. 네. 나는 물을 마셨습니다. 랑기똥 당신은 물을 마셨어요? 라네똥 네, 저는 물을 마셨어요. 랑오마똥 당신은 우유를 마셨어요? 라똥민, 네 오마똥민. 아니요, 저는 우유를 마시지 않았어요. 랑기 가르똥인. 당신은 무엇을 마셨어요? 네똥 저는 물을 마셨어요. 제랑 그 주똥이 오맛똥이 당신은 물을 마셨어요. 우유를 마셨어요. 네, 주똥바이. 저는 물을 마셨어요. 콩기자똥송. 그 그녀는 차를 마셨습니다. 콩기자똥송에. 그 그녀는 차를 마셨나요? 라똥송 콩기자똥송. 네, 그 그녀는 차를 마셨어요. 콩기오맛똥송네. 그 그녀는 우유를 마셨나요? 라똥 마송 콩마 마송 아니요, 마시지 않았어요. 그 그녀는 우유를 마시지 요콩가송그그는 무엇을 마셨나요? 콩송그 그녀는 차를 마셨어요. 콩송그 그녀는 차를 마셨나요? 마셨나요? 콩송그그는 차를 마셨어요. 민색 오휘 예님바 노래를 들었다. 케챠시바 대화를 했다. 두록곰바 옷을 입었다. 데모데바 공연을 보았다. 카라제바 음식을 먹었다. 모모가바 만두를 주문했다. 이기지바 편지를 썼다. 카라즈바 음식을 만들었다. 싱도 뉴바. 과일을 구입했다. 레가 제바. 일을 했다. 뎁 라바. 책을 읽었다. 물 제바. 화폐를 교환했다. 제바 디바. 질문을 했다. 물 제바. 돈을 주었다 보예 장바 티베트어를 배웠다. 짐바 땅바. 소변을 봤다. 오줌을 놨다. 쇼게. 아침에 가상 어제 가니 그저께 그제 혼나 이전에 롱홈마 작년 농착홈마 지난주 난공 지난밤 나방 홈마 지난달 가상 조께 어제 아침 홈마+ 홈마 오래전 니니 혼라 오일전. 까마카신 혼란 몇분전